이렇게 돼가지고 물안경이 싹 사라졌어. 죽었어. 막 이래. 그리고 팍! 오늘의 메뉴는 감튀와 토마토 그리고 남산. 잘 먹겠습니다.
맛이 아주 좋았구나.
퇴촌에서 토마토 축제를 하던데 아주 흥미롭습니다. 이렇게 맛있게 생긴 토마토. 퇴촌 토마토가 진짜 맛있어요.
너무 맛있다!
음. 근데 그 전에 샀던 게 더 맛있어. 고백. 어제 치킨 시켜 먹었거든요? 근데 구름이가 진짜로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왜 저래? 통하려고 하는 건지 <laughs> 냄새 맡으려고 하는 건지. 그날 어제는 좀 이상했어. 근데 갑자기 어디서 구덩텅 소리가 나는 거야. 구름이가 원래 식탁에 올라가거나 주방 싱크대에 올라가는 일이 정말 없거든요. 근데 그 치킨 때문에 싱크대에 올라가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야! 뭐해? 이러니까 바로 아무렇지 않은 척 내려와가지고 불렀어? 이러. 저 그리고 이번에 바질이 엄청 많이 자란 거예요. 진짜로 내 손바닥만한 크기로 자란 거예요. 분갈이 해주고 나서. 그래서 진짜 간만에 바질 페스토 만들어가지고 파스타 해먹었어. 한 세 번 정도 만드니까 사라지더라고. 차밍이 준 토마토 보여드릴게요. 놀라지 마세요. <laughs> 이렇게 많이, <laughs> 이렇게 많이 컸어. 내 토마토는 죽었는디. 제가 근데 과연 열매를 맺을지는 모르겠네요. 플라스틱으로 된 화분으로 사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분가 분가 분갈이 분갈이.
오마니가 소금 십일 스푼 보고 뭐라고 하셨나요?
소금 물에다가 해야 되나? 근데 맞나 모르겠어요. 모르겠네. 됐어. 오마니의 리액션? 좀 상처. 친구들의 리액션도 좀 상처였으나 오마니의 리액션 더 상처. 오마니가 <laughs> 상처? 서로 상처. <laughs> 하지만 제일 상처받은 건 <laughs> 그 오이. <laughs> 오이한테 제일 큰 상처. 이 은은하게 깔리는 게임 브금이 너무 웃기다. 예은이가 뭐라 그랬지? <laughs> 그 약간 그거 있잖아요. 그 인터넷 썰 중에 자기야 애기 좀 보고 있어? 그런데 진짜 <laughs> 보기만 하는 남편. 감자 반만 깎아놔 했는데 진짜 한 개에 반만 깎아놓은 남편. 그 썰 같다고 그러던데요. 나 너무 기분이 <laughs> 좋지 않았어요.
내가 그 정도였나? 그래서 나는 티비에 나오거나 인터넷 썰에 나오는 그런 말도 안 되는, 에이 설마 이 사람이 몰라서 그랬겠어? <laughs> 이 사람 이거 일부러 웃기려고 한 거네, 일부러 못하는 척 하려고 한 거네 라는 그런 생각 가지지 않기로 했어요. 그런 계기가 됐어요. 나를 돌아보고 내 안의 편견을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됐죠. 왜 우리 김장할 때 배추에 소금 팍팍 뿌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생각한 거지. 마트 가서 우유 사고 만약에 아보카도 있으면 여섯 개 사와? 아보카도가 있으면 우유를 여섯 개 사오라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, 세상에는. 옛날에 개그맨 김숙 씨가 신인 시절에 선배가 십만 원 수표를 주면서 담배 좀 사와 했는데 담배를 십만 원어치 사갔다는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사람이 있다. 근데 솔직히 나도 십만 원어치 사갔을 것 같긴 해.
예?
왜냐면 십만 원을 줬잖아. 담배 하나만 사와 도 아니고 담배 좀 사와. 커뮤니케이션의 오류. 그리고 난 그 레시피를 보면서, 여러분 그 사진 보셨어요? 오이 무침 레시피.
오이 네 개, 소금 이분의 일, 들기름 일 티, 들깨가루 삼 티.
이게 다 뒤에 티가 붙었어. 소금만 뒤에 티가 없, 티가 없었어. 유튜브에 검색을 했어. 오이 무침 검색을 해가지고 봤는데 레시피를 그래도 확실히 하고 싶어서, 더 이상 실수하기 <laughs> 싫어서
그런데 왜 그렇게 했어?
그걸 봤어. 근데 그 사람이 피클로 만드는 거야, 오이 무침을. 그래서 그래, 내 감이 맞겠지 라고 생각하고 제대로 보지 않았죠. 그래서 식재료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던 점 사과드립니다. 상처받았을 오이군에게 심심한 사과의 말씀 올립니다. 그래서 그날 촬영하면서 와 진짜 난 요리가 싫다. 와 정말 난 요리가 <laughs> 싫다 하면서 <laughs> 했거든요. 근데 오이 그거 오이 무침 한 입 먹고 와 <laughs> 역시 난 요리가 싫다. 지금 해주 베트남 여행 브이로그 올라왔잖아요. 나 <laughs> 편집 시작도 안 했어. <laughs> 진짜 웃긴 일이 있었는데 서핑 했잖아요. 서핑. 제가 물안경을 이렇게 꼈어요. 이렇게 꼈는데 근데 그 선생님이 엄한 선생님 있고 친절한 선생님이 있어. Bad cop, good cop 그런 것처럼. 근데 내가 엄한 선생님이 걸린 거야. 너무 무서워가지고 물안경 쓰지도 못하고 바로 파도에서 일어나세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 이렇게 돼가지고 물안경이 싹 사라졌어. 내 도스 물안경 비싼 거. 근데 기스가 많아서 바꿀 때가 되긴 했었어. 그래서 내 수경 나 안 해. 이러고 한 번 하고 안 했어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전 그 서핑 보드를 드는 순간부터 자기 주제 파악이 좀 빠른 편이거든요. 나는 안 되겠다. 이게 그게 그날이 유독 파도가 너무 심한 날이어서 파도가 이렇게 이렇게 오는데 내가 그걸 들고 이렇게 막 돌려야 돼.
라 좋아.
근데 뭐 여름이나 혜주나 예은이나 힘이 세잖아요. 난 드는 것도 힘들었단 말이에요. 근데 걔네들이 <laughs> 난 안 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다음날 <laughs> 이게 옷을 벗어야 되는데 이, 이 동작을 못했어요. 애들이 다. 혜주야 너 이거 돼? 안 돼. 아! 이러면서 나는 훌렁훌렁? 그래서 그거 좀 찍다가 저는 모르는 외국인들 사이에서 파도 이렇게 오면은 오 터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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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앉아있으면 왜 피곤한지 알아요? 앉아서. 리액션 해드렸습니다. 오토바이 타는 거? 이것도 재밌었어요. 베트남이 그리고 다 천천히 달려요. 빨라봤자 오십? 그리고 빵빵을 진짜 많이 해요. 앞에 뭐가 없어도 빵! 앞에 뭐가 있어도 빵! 근데 그게 비켜! 이런 게 아니라 나 지나, 나 지금 지나갑니다 하는 의미의 빵이에요. 저 여기 있어요. 이렇게. 차도 엄청 많이 빵빵거리는데 앞에 오토바이가 들은 척도 안 해요. 어, 너 뒤에 있구나? 나 앞에 있어. 그리고 또 오토바이가 그러니까 외국인이 타고 있는 오토바이였는데 길 가던 걸어가던 사람을 사이드 미러로 이렇게 쳤어. 근데 그냥 이러고 가더라고요. 근데 그 친 사람만 뭐지? 그러니까 이런 반응이었어. 근데 약간 주행 중에 치고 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도 약간 발로 이렇게 끌, 끄는 상황이었어. 거의 정차. 그래서 아, 이제 출발해야지 하는데 이렇게 어깨빵 하고 간 거지. 다음에는 나는 리조트에 묵어보고 싶어. 바다 앞에 있는 리조트. 태국 가보고 싶고 치앙마이 가보고 싶고. 치앙마이 좋아요? 음. 허, 진짜. 어, 왜 저래? 어, 저 왜 저래? 아, 꼬투리 대박이야. 아하, 아, 스트레스.
참 다들 진짜 황당하다.
어, 왜 저래? 아.
먹으면 맛있지 이래. 아.
저렇게 알아들었으면서 꼽주는 사람들 있다? 인정? 그게 나야. 음, 리조또 맛있지. 이번 연도 구찌 계획 있나요? 있어요. <laughs> 있어요. 근데 잠옷은 아니고요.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의 스포는 준비 중에 있다. 이 정도. 소금 열한 스푼 뿌리는 중이다. 이 정도. 오이무침이면 생각 좀 해봐야 할 듯.
오케이.
공장장이랑 싸워서 만든 오이무침?
근데 공장장이랑 안 싸우는 방법으로 하느냐고 좀 늦춰졌어요. 일정이. 공장장님을 힘들게 하지 않기 위해서. 만약에 싸우면 퀄리티가 안 좋아질까봐. <laughs> 근데 치아 그 정기적으로 검사하는 거가 한 육 개월에 한 번은 해야 되는 건가? 내가 왜 미뤘을까? 근데 나는 잇몸이 늘 아파서 이번에도 그런 건 줄 알았어. 솔직히 말하면 앞니도, 애 앞니도 아파. 신경치료를 안 한 치아가 없어. 가끔 가다가 진짜 다 뽑아버리고 싶지 않아요? <laughs> 머리털도 가끔 가다가 다 뽑아버리고 싶지 않아요? 눈썹도 다 밀어버리고 싶지 않아요? 그런 거죠. 인생이라는 게. 난 또 특히나 웃을 때 앞니뿐만 아니라 잇몸까지 다 보이게 웃잖아요. 그래서 더 좀 유독 그래 보여. 이게 예전에 솔직히 치아 반, 잇몸 반이야. 너무 잘 보인다고. 그래서 내 개인기, 잇몸으로만 웃을, 웃을 수 있다.
써야 했는데 나중에 이거 말고 나이 먹어서 어금니들 다 임플란트
그리고 이거가 임플란트가 내 이가 완전 사라지는 거예요. 크라운은 내 뿌리는 남기는 거잖아요. 근데 임플란트는 아예 이를 뽑고 나사를 넣어서 그렇게 하는 거라 가지고 그것도 사실상 그냥 생리 발치하는 거랑 똑같지. 임플란트 수명 평균 십 년? 야, 내 크라운보다는 오래 간다. <laughs> 내 크라운 다 썩었는데. 내 이보단 오래 가는데? 누군지 말씀드릴 순 없지만 개원즈 친구들 중에도 뭐 두세 개 했다 이래가지고 좀 그 문자를 보고 좀 위안이 되더라고요. 위로가 되고. 이게 임플란트 하면은 좀 이미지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하는 거 이런 이미지잖아요? 근데 아니다. 그냥 이가 썩은 사람들은 그냥 다 하는 것이다. 아, 누군지 말씀드릴 순 없지만 <laughs> 임플란트도 가격이 제각각이더라고요. 임플란트 전문 병원이었어. 우리 동네에 있는 병원이. 팜플렛 같은 거 봤거든요. 근데 팔십만 원짜리부터 백오십만 원짜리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. 그럼 내가, 내가 뭘 하겠어? 팔십만 원짜리 하겠지. 왜? 언제 다시 뽑아야 될지 모른다. 그러니까 나는 <laughs> 임플란트 그게 나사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아, 이거 하면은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나요? <laughs> 물어봤. 그분이 얼마나 <laughs> 내가 무식해 보였을까? <laughs> 그 나사, 나사니까 돌렸다가 <laughs> 빼가지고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, 그치?
<laughs> 왜 그렇게 안 되는 거죠, 아직? 왜 탈부착이 안 되는 거죠? 내가 그 질문을 한 뒤부터 약간 좀 그분의 말투나 어떤 attitude가 좀 과하게 좀 유치원 선생님처럼 변했다. 이거는요, 이게 무슨 원리냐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요. 이렇게 막. 그래서 이해가 쏙쏙 됐어요. 여러분도 병원 가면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. 체면 같은 거 생각하지 말고.
내가 무식해 보였을까? <laughs>
지금 또 여기 잇몸 아파서 계속 왼쪽 위주로만 씻거든요. 근데 이것도 걱정돼. 교정할 때가 훨씬 아파요. 무슨 느낌이냐면 분갈이를 할 때 식물을 옮겨 심잖아요. 이렇게 좀 허술하게 심겼어. 그래서 막 기근이 뿌리가 이렇게 흔들려. 그, 그런 느낌? 흙이 잇몸이고 <laughs> 그 식물이 내 치아의 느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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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이에요. 햄버거가 너무 먹고 싶은데 이가 아픈 거예요. 데리버거를 하나 사가지고 이러고 먹었어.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맛있다 이러면서 먹었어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파리, 아니, 그 바게트빵 먹는 거가 <gasps> 사이코패스 같이 보였어. 어떻게 저 사람 바게트빵을 저렇게 <gasps> 무표정으로 먹지? 싸패인가 봐. 이런 느낌이었어. 아삭하는 순간 아! 공포 영화. 너무 무섭다. 오징어? 오징어 솔직히 지금도 못 먹어. 새콤달콤 같은 거는 녹여 먹어야지. 감히 새콤달콤을 씹어 먹을 생각을 해? 옛날에 한번 충치 있었을 때 아이스 홍시를 먹은 적 있거든요. 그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. 누가 내 머리 망치로 때린 줄 알았어. 치통 장렬. 아!
죽었어.
눈 뜨니까 일 년이 지나 있었어. 내가 벌컥벌컥 마실 수 있는 차가운 음료는 오로지 맥주뿐이다. 근데 맥주도 많이 마시잖아요? 그러면은 밤새 내 배에서 전화 와. 새벽에 가서 자꾸 누가 전화를 해. 따르릉 따르릉 하면은 내 뱃속. 미치겠어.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죠. 이렇게 마시고 바로 삼키지 않아요. 좀 머금어. 좀 온도를 <laughs> 식히게. 아, 너무 더럽, 너무 구질구질하고 더럽지. 미안. 어쩌다가 이빨 얘기가 나온 거냐면 최근 근황에서 치과 갔다 온 썰 얘기했거든요. 근데 그 후유증이 아직도 남아있다. 스케일링 하면은 치실도 해주지 않아요? 병원에서? 치실 엄청 거칠게 해주던데? 이게 이빨 사이에 딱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치과에서 하잖아요? 그러면은 진짜로 치실을 빡! 이렇게 해가지고 아! 그러고 막 막 이래. 그리고 팍! 하잖아? 그리고 이제 다 됐습니다. 이러고 거울 보면 피가 나고 있어. 주르륵. 그래서 어?
네, 이제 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교정 유지장치 지금도 끼냐고요? 아, 제가 요즘 여기 잇몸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자면서 습관처럼 계속 이를 이렇게 꽉 힘주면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아차! 이러고 입을 딱 벌리면은 여기가 막 옥신거리고, 그러니까 입을 너무 꽉 이러고 무는 거를 너무 해서 유지장치를 하면은 그게 좀 어렵거든요. 공간이 살짝 유지장치 때문에 벌어지니까. 그래서 요즘 좀 원래 일주일에 한 번 끼다가 요즘 좀 맨날 끼고 자요. 일부러. 지난번에 한 번 깜빡해가지고 한 이 주 만에 낀 적 있거든요. 원래 일주일에 한두 번은 껴야 되는데 이 주 만에 끼니까 갑자기 따닥하고 끼는 순간 얘네가 <laughs> 그리고 교정하고 이빨 무너지는 꿈 자주 꾸고 이빨 뽑히는 꿈, 잇몸 녹는 꿈 이런 거 자주 꾸죠. 양치 좀 하겠습니다. 매너 양치하겠습니다. 안 보이는 데서.